자 신개념 컴퓨터 지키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컴퓨터를 지켜라. 컴퓨터 지키고 저기 오버마인드 파괴하세요. 어우 느려. 시작한 거야 지금? 히어로 말린 어떻게 참지? 이거? 와 근데 잠만. 선킬 가야겠다. 야, 어떤 신개념 어, 근데 어지러운거 봐맵 방어비 백미공업이50 유닛도 뽑을 수 있네? 중단 육성 가능해 보이는데? 킬당 15원 킬좀 해줄래? 컴터야? 퓨 어플 느림 지형은 스타쉽 트루포스 그 느낌인데? 죽으면은, 부활시켜주나? 신개념이랬는데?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이거 뽑을 수 있는 거 웃기네. 아, 뭐야? 아, 뭐야? 그냥 트리거가 느린 거구나. 트리거 개 느림. 아, 근데 컴퓨터가 길 막아서 못 나오는데. 어우, 지형 어지러워. 방어 좀 빡셌다. 아니, 이거 끝난 거아니야 이거? 이러면? 본체보다 얘네가더 좋은 거 아니, 이러면? 어, 테라 논다. 아이, 컴퓨터들길만 미치겠다. 어지럽네. 씨, 저기 내가 럴크 가야 되는데, 길 막혀가지고 돌아가고 있는 중. 어우, 지형봐 어지러지. 합니다 그냥 위드들 하실? 이거 눈이 뽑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신개념인가? 내려놓고 조심. 내려놓고 조심하셈. 진짜 막을 것 같기도 하고. 야이 새끼 뭐야 이거? 뭐 또라이야 이거? 뭐, 미친 놈 아니야? 야 에? 도라인가아 이래서 신 개념이었구나. 와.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미친 놈이네 그냥. 와. 와, 이거, 아, 밑으로 가야 되네. 와, 어메이징 하다, 그냥. 할 말이 없네. 일단, 우리, 어버마인드 미라야 돼, 어버마인드. 5 시, 7 시. 와, 진짜 지인다 놀랄 노짜네. 돈만 잘 벌면 금방 밀것 같긴 하다. 폭파가, 오나 어, 뭐야? 이거 양성 하라, 군단을 양성 하라. 방엄 마고 마고 조직이 대충 여기서 수비하다가 업골을 그 나가면 되겠는데 그냥 컴퓨터가 길조는 막네 업골이 너무 느리다 챔버 한개 줘놓고 아쉬운데 시장. 아 미네랄을 가스로 바꿀 수 있는데 이거 개꿀인데 열코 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보라는 강제 저그 해야겠는데? 쩔수 없다 <laughs> 이 그드라 씨 회복 왜안 해줘? 잘하네, 막아주니까. 자식 일지 잘하는구만. 업글만 좀 빨랐어도. 아또잘 믿네. 근데 뭔가 좀 펭하냐? <laughs> w h a 일단. 열받았으니, 탱크 미러전 간다 나도. Go ahead, Commander. 미러전 갑니다. 너 죽고 나 죽자 야, 위그드라시이 여기 두 마리씩 있었 네. 저기 있어야 되는 애가. 밖으로튀어나간것 같은데? 근데 막 배틀도 뽑을 수 있네? 배틀 갈까? 초고테크 갈까? 드랍쉽도 뽑을 수 있어. 배틀이 살짝 군침이 도는데. 본체에 유기하고. 어차피 나중에 업그레이드 물량으로 밀수 있지 않을까? 가자 못참겠다 본직루 가자 공중이라 왔다갔다 기도 편할거 아니야 바로 져져 수비는 언덕탱크지만 그리고 본체 죽으면 바로 게임오버니까 조심하시고 본체 사리고 이 센터를 밀면 어떻게 될까? Good day, Set oh, yeah. slow. 아, 배틀 개 든든하네. 돈이 너무 잘 벌리는데? 어차피 느린게 참 아쉽네 생산속도 빌드타임 아 이새끼 또 센터 띄우네 아씨. 왜그래? 이번에 위치를 아래로 옮겼는데 도라인데 그냥 아, 10초 길어. 아, 한 마리 서 있어요. 회복되는 거야? 뭐야? 회복 왜 이렇게 느림? 기 초가 현실0초인가 본체 이제 빼도 안될라나 배틀로만 하자. 본체 유기하고 배틀로 막아. 왜 회복이 안 돼? 아니 10초가 좀 이상한데 계산이? 10초 계산이 이상한데? 정확하게 몇십 초지? 아이씨 돈 캐는거 봐와개 어지럽네 폭 조심 오 oh, 좋아 좋아 힐링 프리퀀시스 오픈 메이크 잇 해픈 올 프리퀀시스 신견해백인 하다 이래저래 근데 리시빙 트랜스미션 유굿 데이 커맨드 힐링 프리퀀시스 오픈 테이크 잇 슬로우 메이크 잇 해픈 그러니까 투리보로 오버마인드 미는 거 아니야? 씨, <laughs> 존나 어수선한데 검토? 한게 일단 밀어보자. 밀면 뭐 나오는지. 아데 회복 이거 10초 구라가 좀... 그런데 0.4니까 어쩔 수 없나? 이거 아, 울트라 개, 딴딴하네. 배틀로그 막고 있는 게 어이가 없네. <laughs> 몰라, 씨. 어지러워. 집은 일단 뚫릴 수가 없겠는데? 끝이야? 한시1 1시안 보자. 오버마인드가 그냥 뭐, 그렇게 쑥 밀린다고? 레알 신개념인데 맵이? 스포가 존나 센가? 아 스포 좀 쎄긴 하네. 만우 대평하게. 와막 아, 숨겨놨구나 오버마인드로. 아마로 스포 까면 들고 어, 트킹하네 뭐고 이거? 1571에 일단 다 오버 마인드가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퍼트리어또 뽑을게 아, 그뭐 야무 지게 뽑 는다. 그 무섭 진않 지만 그거 에 미친 놈. 한번 아, 뭐, 마인드 발견. 뭔그 <laughs> 와중에 이거 잡으러 도우러 오는 거야 인생? 미친놈이네? 와... 천사야 천사 스포 그냥 무시하면 되겠는데? 트리거로 윌린 나오고 그냥 밀고 끝내면 되겠다 뭐 없다 야 우리가 뭐 존버 탈 필요도 없어 보이는데 쉽네, 난이도가. 마인드 깨고 끝내야겠다. 숫자 수어. 그러니까 이래서 신개념인 건가? 아까부터 치고 있었어 현재 <목소리> 개빡이긴 하고 아 스포우랑만 안만나면 되겠다 스포우만 피하면 됨 오케이. 야마로 밀거나 <목소리> 아나따집 좋다 집 좋다 이자식아 <목소리> All troops report. Receiving t o n What i e place? My face is under attack. What is the place? I'm not sure. I'm not s u o u r o r e e i n u r e e n t y f o c e a r t t a c k Receiving t r a s s s i o n The battle is <laughs> about frequencies <laughs> open. Base is under attack. Set a course. Support alert. Set the course. Veiling frequencies <laughs> open. Take it slow. Okay GG.